성경에 좋은 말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부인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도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와 같은 구절들을 인용하기도 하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고대 전설과 신화의 모음집이기 때문에 현대인들이 실제 삶에서 신뢰할 만한 책은 아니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저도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과연 그럴까요? 제가 예수님을 믿고 발견한 것은 성경이 전설이나 신화가 아니라 오히려 역사책에 가깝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역사 이야기와 자세한 지명과 인명과 역사적 자료가 있습니다. 신화와는 그 성격이 질적으로 다르죠. 몇 년 전에 상영된 노아라는 할리우드 영화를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러셀 크로우가 노아로 출연했었죠. 당시 이 영화 때문에 노아의 홍수에 대한 이야기가 뉴스에 한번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 영화는 성경에서 소재를 따왔지만 성경적인 영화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감독이 최소한의 성경적 영화라고 말했고 그게 성경적 영화이기를 바라는 사람들에게 욕설을 했다고 하죠. 어쨌든 그때 노아의 홍수에 대한 이야기를 어떤 아나운서가 하면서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이게 그냥 전설일까요? 전설이라고 하기에는 묘사가 너무 자세하고 구체적입니다. 예를 들어 언제 몇 월 며칠부터 비가 시작되어 며칠간 비가 내리고 노아의 방주가 다다른 산이 아라랏 산이라는 구체적 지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도 노아의 방주 잔해를 찾기 위해 아라랏 산에 가는 탐험가들이 있습니다.
그 아나운서는 핵심을 찔렀습니다. 성경의 기록은 전설이기엔 너무 자세하고 구체적이라는 것이죠. 성경이 얼마나 역사적인 상세 사항에 신경을 쓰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구절을 한 구절만 보도록 할까요? 누가복음 3장 1절부터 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디베료 황제가 왕위에 오른 지 15째 해에 곧 본디오 빌라도가 총독으로 유대를 통치하고 헤롯이 분봉왕으로 갈릴리를 다스리고 그의 동생 빌립이 분봉왕으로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을 다스리고 루사니아가 분봉왕으로 아빌레네를 다스리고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광야에 있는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내렸다.
엄청 꼼꼼하지 않습니까? 이 짧은 구절에 8명의 역사적 인물의 이름이 나오고 5개의 지명이 나오며 티베리우스 황제 제2 15년이라고 연대가 정확히 설정되어 있습니다. 다 확인해 볼 수 있는 자료이죠. 이 중 하나만 안 맞아도 이 기록의 신빙성은 확 떨어집니다.
기록자인 누가가 왜 이렇게 신경을 썼을까요? 그는 자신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기록이 그저 그 옛날 전설의 고향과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는 사실을 독자들이 알기 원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성경에는 역사적 자료가 많기 때문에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정보들이 고고학적으로 발굴되었고 사실임이 밝혀졌죠. 예를 들어 성경에 보면 고레스라는 페르시아의 왕이 바벨론 제국을 정복한 후 유대인 성전 재건을 허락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많은 비평가들은 페르시아의 왕들이 약아 빠진 사람들인데 포로들을 놓아주고 종교적 자유를 주었을 리가 없다며 성경의 내용이 오류라고 공격해 왔었죠. 그러나 1879년 지금의 이라크 지역에서 길이 약 23cm의 원통이 발견된 후 이런 주장은 쑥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고레스의 실린더라고 알려진 이 원통은 현재 대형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습니다.
나는 고레스, 세계의 왕, 위대한 왕, 정정당당한 왕, 사방의 왕이며 나는 오랫동안 황폐되어 온 성소들과 그 안에 있던 신상들을 티그리스강 저편의 신성한 도성들로 귀환시켰으며 그들을 위하여 영구적인 성소들을 지어주었다. 이곳의 주민들을 모두 모아서 그들의 거주지로 귀환시켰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사도행전 19장 22절에는 바울의 조력자 중에 에라스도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근데 로마서 16장 이 사람은 고린도의 재무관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은 초대교회 멤버들이 다 하류계층 출신이라면서 재무관인 에라스도라는 사람의 존재를 의심했었죠. 그러나 1929년 고고학자들이 1세기 고린도의 길을 발굴하면서 발견한 다음의 돌은 그런 의구심이 전혀 근거 없는 것임을 밝혀주었습니다. 저는 고린도 유적지에서 직접 이 유물을 보았습니다. 여기 뭐라고 쓰여 있나요? 라틴어인데 적어도 첫 번째 글자의 철자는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에라스도입니다. 세 번째 단어가 재물을 총괄하는 사람의 타이틀이죠. 따라서 이 글귀는 재물을 총괄하는 행정장관 에라스도가 이 길의 비용을 지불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보죠. 사도행전 18장 2절에 보면 글라우디오 황제가 모든 유대 사람에게 로마를 떠나라는 칙령을 내렸다는 말이 나옵니다. 1세기 로마의 역사가인 수에토니우스의 기록은 이 구절의 자료가 정확함을 보여줍니다. 로마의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의 선동 아래 계속해서 문제를 일으켰기 때문에 글라우디오는 그들을 도시에서 추방하였다.
이런 예들은 정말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고고학은 지금까지 2만 5천 곳이 넘는 성경의 장소와 수만 명의 인물, 사건들에 대한 자료를 발굴했는데 독일에서 공부한 뛰어난 고고학자 넬슨 글루액이 증언한 것처럼 현재까지 단 한 건의 고고학 자료도 성경과 직접 모순된 것은 없었습니다. 몇 년 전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인 성경의 땅을 걷다라는 책을 낸 부르스 페일러라는 사람은 팔레스타인에 가서 직접 그 땅을 걸으며 연구를 했습니다. 그는 네게브 대학의 교수이며 인류 고고학자인 엘리에즈 오렌이라는 사람을 만나 고고학적 연구가 히브리 성경에 대한 평가에 어떤 영향을 미쳤냐고 물었습니다. 오렌 교수는 젊었던 시절에는 반항적이었고 성경에 대해 부정적이었는데 고고학적 연구를 하면 할수록 성경에 대한 존경심을 갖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 대화가 끝나갈 무렵 브루스는 이런 질문을 합니다. 고고학적 정확성이라는 측면에서 구약에 어떤 학점을 줄 수 있겠습니까? 오렌 교수는 처음으로 미소를 지으며 A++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런가 하면 옥스퍼드에서 박사학위를 한 윌리엄 램지라는 사람은 원래 무신론자였는데 예루살렘에서 사도행전에 대한 고고학적 연구를 25년간 한 후 누가의 기록은 가장 세밀한 부분까지 완전 정확하다고 말하면서 자신이 크리스천으로 회심했음을 발표하기도 했죠. 물론 고고학이나 역사적 연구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증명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그것은 성경의 역사적 기록이 정확하며 그게 신화나 전설의 고향 같은 이야기가 아님을 확실히 밝혀줍니다. 거기다 1편에서 문학 비평가인 C.S. 루이스의 글을 인용하며 언급했던 것처럼 성경의 문학적 형식 자체도 신화나 전설과는 거리가 멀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고요. 이것만은 분명히 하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신화나 전설의 모음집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우 상세한 역사적 기록을 담고 있고 그것들은 고고학적으로 사실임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경의 진실성에 대해 의문이 있는 분들은 계속해서 제믿기 TV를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